그래서 이 부분이 좀 서남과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신성델타테크는 지금 바로 위에 매물대가 있잖아요. 먹구름도 있고 매물대도 있고 여기도 매물대 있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서남 같은 경우에는 그 위에 매물대가 어, 많다 적다? 로하, 네, 안녕하세요. 주식로카입니다. 자, 오늘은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두 시 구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이 주식 어때는 바로 초전도체 삼 대장이라고 불리는 서남과 그 다음에 신성델타테크 그리고 덕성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깔끔하게 리뷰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현재 지금 어떠한 이슈가 있어서 오늘 이제 주가가 급등이 나와서 서남이 상한가를 갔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이제 주가 전망에 대해서 주식로카랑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오늘 오후 열두 시 육 분에 올라온 기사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초전도체 후보 물질을 발견을 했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 보니까 국내 연구팀이 양자 물질에서 액정과 유사한 물질상을 세계 최초로 관측했다라는 소식 때문에 지금 이제 뭐 부각을 받고 있는데, 사실 지금 서남 같은 경우에는 말이죠. 현재 지금 기술적으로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긴 해요. 지금 이 자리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그 기술적 분석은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 자, 현재 지금 이러한 이슈로 인해 가지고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지금 부각을 받고 있는데, 근데 사실 오 일 전만 해도 여러분들 이제 그 신성델타테크라든가 서남이 와르르르 지금 보세요. 초전도체 꿈 깨졌다라는 기사도 오 일 전에 볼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 거의 뭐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인지는 모르겠으나 오 일 전에도 현재 지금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은 현재 지금 꿈의 물질로 불렸던 엘케이 구십구가 상온 상압 초전도체가 아니라는 결론이 나오면서 어, 신성델타테크, 서남 등 초전도체 관련주가 어, 현재 급락이 나왔었는데 아니라고 이제 결론이 나왔다며요. 근데 왜 또 현재 지금 뭐 발견을 하니까 왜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예, 그래서 아무튼 뭐 현재 지금 국내 주식이 항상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오로지 이슈 하나만 가지고 들어가면은 정말 버티기가 힘든 게 우리 국내 주식입니다. 예, 그래서 미국 주식도 물론 뭐, 어, 쉬운 것도 아니에요, 사실. 예, 그래서 이 미국 주식이나 국내 주식이나, 예, 알고 하셔야 된다. 예, 그래서 국내 주식도 사실 지금 기술적 분석이 좀 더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모두 다 파악하고 그 종목에 대한 흐름을 좀, 어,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그러면은 이 서남에 대해서 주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까 방, 방금 말씀드렸던 삼천칠, 아, 삼천이백육십 원 자리에서는 기술적으로 분석이 좀 반등이 나올 수 있었던 자리인데, 지금 이때 당시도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도 이제 그 돌파하면서 거래량 급증하고, 어, 완전 그, 그 폭등이 나왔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삼천육백육십 원 자리 관련해가지고 제 영상으로도 이때 당시 한번 촬영을 해드렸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이때가 거의 뭐 주말, 어, 가까웠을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죠? 현재 지금 보면은 수요일, 목요일, 현재 그 금요일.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이제 돌파를 하면서 그때 이제 그 칠월 그 말일쯤에 그 주, 주말에 한번 촬영해서 올려드렸어요. 왜 여기를 뚫으면서, 어, 급등이 나올 수 있었느냐? 이 삼천육백육십 원 자리를 보세요.
이때 당시에도 지금 제가 뭐랬냐면은 그때 당시에도 지금 여기 신규 상장했을 당시에 종가 라인 사천칠백오십 원 그리고 삼천이백육십 원 자리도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 그 주가가 지금 돌파를 하면서 지금 거래량이 들어온 모습을 볼 수 있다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삼천육백육십 원 자리가 이제 뭐 기술적으로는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었던 자리에서 이슈가 같이 올라오면서 맞물리다 보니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사천칠백오십 원 자리도 보시면은 지금 여기를 지금 돌파하면서 급등 나왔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사천칠백오십 원 지금 딱 아래에서 종가가 마무리되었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이다? 내일 만약에 사천칠백오십 원 위에서 갭상승으로 시작을 하면은 이거는 다시 한번 어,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어요. 음, 왜냐면은 지금 일단 저항대 라인을 돌파를 해준, 어, 해줬다라는 거는 그만큼 힘이 더 들어왔고 그리고 여기까지 열렸어요. 그래서 육천삼백 원 정도 정확한 가격대 라인을 말씀을 드리면 현재 지금 이 자리입니다. 그래서 육천백오십 원까지는 열려있기 때문에 내일도 이제 이 위에서 시작하면 이제 거래량, 어, 들어오고, 어, 상승 나올 수 있고요. 또는 갭하락으로 시작을 하더라도 사천칠백오십 원 자리를 거래량 들어오면서 뚫어주면은, 어, 이게 상승 랠리는 좀 크게 나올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서남은 현재 지금 먹구름 위로 지금 올라오는 부분에 있어서 확실히 좀 탄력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고요. 이 매매 동향을 보았을 때 외국인 쪽에서 어저께와 오늘 현재 지금 이틀 연속 순매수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외국인이라든가 기관 쪽에서도 사 일 연속 순매수가 보이고 금융투자라든가 기타 법인 쪽에서도 지금 삼 일 연속, 사 일 연속 지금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점. 그러면은 이 서남이 제가 그 전에 말씀드렸지만 모비스도 그 초전도체를 엮였었던 종목인데 초전도체에서 뭐로 엮였다? 바로 양자 뭐, 어, 핵융합 에너지, 아, 양자모가 아니라 핵융합 에너지 쪽으로 엮이면서 급등을 보였고, 서남 같은 경우에도 오로지 초전도체로만 엮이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초전도체에서 현재 지금 총선이 엮이는 부분에 있어서 충분히 총선 쪽으로 엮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다른 테마 쪽으로 엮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덕성도 사실 초전도체를 엮이다가 그죠? 예, 그 다음에 한동훈 테마 쪽으로 엮여가지고 좀 부각을 보-, 보았었는데 이런 점들을 보았을 때 우리가 지금 주가 흐름을, 어, 보면은 현재 지금 주가 흐름은 나쁘지 않다. 충분히 다른 재료, 다른 이슈로도 엮일 수 있는 흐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그래서 서남은 현재 육천백오십 원까지 올라올 수 있고 여기 뚫어주면은 그 다음 칠천이백오십 원까지도 잡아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신성델타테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보면요. 일단 주가 흐름을 좀, 어, 초전도체 당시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사실, 어, 신성델타테크도 여기서 한번 그 초전도체로 부과받아서 상승이 나왔는데, 일단 이제 그 시작을 한 그 누구다 종목이 바로 서남과 덕성이었어요. 예, 그리고 신성, 이, 그 두, 이 두 종목이 하락을 하더라도 신성델타테크는 그냥 무대포로 폭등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반대로 갔던 종목이고, 신성델타테크가 현재 지금 여기서 자리에서 반등 나와주고, 지금 어, 현재 지금 저점은 조금 더 낮아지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 지금 이제 기준 라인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지금 이 자리입니다. 그래서 삼만, 삼만 사천육백팔십 원. 지금 보세요. 그래서 여기서 하락을 하고 여기서 하락 빠지고 나서 여기 뚫어줄 때는 거래량 들어오면서 뚫어준 모습을 볼 수 있겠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일단 어저께 지금 이제 거래량이 들어온 모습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그저께네요. 예, 그래서 아까 저번 주 금요일날, 금요일날 이제 거래량 들어오면서 여기서 뚫어주고 그 위에, 어, 그 이후에 여기서 지금 주가가 지금 지켜준 모습 볼 수 있죠. 예, 그래서 삼만 사천육백팔십 원 지켜주면서 오늘도 현재 지금 이평선 위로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현재 지금 이십일선이라든가 육십일선, 어, 현재 지금 아래에 있긴 하지만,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서남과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신성델타테크는 지금 바로 위에 매물대가 있잖아요. 먹구름도 있고 매물대도 있고 여기도 매물대 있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서남 같은 경우에는 그 위에 매물대가 어, 많다 적다? 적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런 점들을 보았을 때 서남은 좀 더 쉽게 올라갈 수 있고, 그러니까 신성델타테크도 같이 부과받아서 올라갈 수 있지만, 어, 신성델타테크는 좀 더 거래량이 더 들어와줘야 되고, 현재 사만 이천칠백구십 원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신성델타테크 들고 계신 분들은 오히려 지금 같은 자리에서 이제 추가 매수 하셔서, 예, 그래서, 어, 반등 나올 때 좀 대응하는 방법이 좀 현명하지 않을까라는 점을 말씀드리겠고요. 삼만 이천칠백구십 원 돌파하면은 그 다음이 사만 팔천오백오십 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위까지는 솔직히 지금은 물음표예요. 지금 여기를 뚫어줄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현재 지금 이 자리까지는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을 해볼 수 있겠고, 어, 현재 지금 서남이 다시 한번 대장 역할을 하면서, 어, 지금 상승을 탄력을 받았기 때문에 덕성이라든가 신성델타테크 모두 다 같이 부과받아서 올라갈 수 있, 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어, 그 다음 덕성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덕성도 사실 주가가 정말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저번에 이제 그 저번 주에 이제 그 꿈의 물질, 어, 끝났다 이런 이슈라든가 현재 지금 여기서 하락을 하고 있을 당시에 지금 여기를 이탈했다라는 저 팔천백, 어, 팔천백 원을 이탈을 하면서 저는 오히려 좀 빠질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현재 지금 여기 다시 한번 지켜주고 올라온 모습을 보았을 때 참 이게 참, 아, 그렇죠. 예, 정말 웬만한 개인 투자자분들은 버티기가 참 쉽지 않겠구나, 아, 라는 점 다시 한번, 어, 저도 좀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슈로만 가지고 제가 방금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슈만 가지고 이거 주가를 판단하기에는 정말 버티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슈도 중요하고 재료도 중요하고 기본적 분석도 모두 다 중요한데, 일단 현재 지금 기술적 분석, 즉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충분히 내려오더라도 반등이 나올 수, 이, 이, 나오면서 대응이 가능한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는 게 일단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이제 관련돼 가지고 이제 그 적-, 덕성이라든가 그다음에 신성델타테크, 어, 서남 이런 관련된 이제 종목들의, 어, 이슈라든가 브리핑, 그리고 공시 이런 거 나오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식스쿨 일 번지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전도체 같은 경우에도 전에 그 이테마 어때로 올려드렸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직 이 자료를 못 보신 분들은 제가 이게 올려드렸던 거, 어, 이 자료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자료는 제가 하나하나 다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여러분들 모두 보실 수 있고, 산타릴리라든가 그다음에 에스티오, 아, 요즘 뭐 어, 토, 어, 증, 토큰 증권, 어, 관련해가지고도 제가 올려드렸거든요. 그래서 골뱅이 치시고 산타렐라 검색, 검색하시면은 제가 전에 올려드렸던 십일월 이십육일 날 올해 나올 수 있는지 없는지 관련해가지고도, 어, 올려드렸으니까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에스티오도 이제 마찬가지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좀 다양한 자료들, 어, 볼 수 있는 채널이 바로 주식스쿨 일 번지 채널이고, 카톡방과 다르게 이 채널의 가장 큰 장점은 과거의 기록을 모두 볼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리딩방이라든가 이제 그 리딩업체라든가 타업체 통해서 운영하는 채널이 아니라 주식 로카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채널이기 때문에 아, 편안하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어, 아래 하단에 링크 걸어놨으니까 그거 클릭하시고, 어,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제 덕성을 한번 주가 볼게요. 덕성은 사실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어, 사실 오늘 매수하셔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주가는 현재 지금 괜찮아요. 음, 그래서 현재 지금 이제 현재 보시면은 이평선 자체는 오일선 위에 올라주고 현재 지금 십일선과 이십일선을 아래에 있긴 하지만 여기 뚫어줄 가능성이 높겠고, 이 덕성 같은 경우에도 일봉상보다는 주, 어, 주봉상으로 보았을 때 주가가 너무 괜찮거든요. 지금 보세요. 이 만 사천칠백육십 원까지 열, 여전히 열려 있다라는 점. 그래서 지금 부분에서 얼마나 올라갈 수 있다? 현재 지금 부분에서도 거의 뭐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일단 매물량이, 매물대가 여기가 많은 것이지 그 전까지는 있다 없다? 거의 적은 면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그 고점 형성했던 이 자리에서도 매물대는 있죠. 매물량은 있지만 이 고점이라는 거는 한번 거품이 꼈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품이 꼈다 빠진 부분이기 때문에 매물량은 많, 많다 적다? 적다라는 것이고, 여전히 지금 먹구름 위에 있다라는 점, 그리고 주봉상에서는 지금 오일선을 위, 어, 아직까지 이탈을 하지 않았다라는 점에서는 저는 이 덕성 역시, 어, 저는 저, 여전히 주가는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아마 최근에 좀 이제 좀 많이 힘드셔서 나오신 분도 계실 거고요. 예, 오히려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어, 좀 각자의 좀 시나리오 맞게끔, 평단가에 맞게끔 좀 이제 분석을 하셔서 좀, 어, 주가를 좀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덕성 같은 경우는요, 지금 현재 그 저는 목표가를 구천팔백 원, 그리고 그 위에는, 어, 만 이천팔백 원. 그래서 주봉상에서는 물론 여기까지 열려 있긴 해요. 예, 근데 만 사천칠백 원까지 열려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여기 뚫어줘야 되고 여기 뚫어줘야 된다. 그래서 이 부분을 뚫어줄 때 뭐가 필요하다? 거래량이 필요, 필요하다라는 점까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제가 이렇게 장 중에 그 기사들 중에서도 선별해가지고, 어, 좀 볼만한 기사들 올려두고 있으니까요. 이런 기사도 보시기 바라겠고요. 에스티오 관련해가지고 제가 이 테마 어때 자료도 올려드렸으니까 이런 자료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장 전에 어떤 거를 좀 올려드리냐면요. 어, 당일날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이슈와 또 관련주들을 또 이렇게, 어, 자료 만들어가지고 올려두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무조건 올라갑니다 라기보다는 당일 시장에서 부각받을 수 있는 이슈와 관련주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어, 그 부분들 자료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모닝 이슈 체크, 그리고 글로벌 시장 세 줄 핵심 포인트 이렇게 좀 굵직하게 딱 핵심만 포인트 적어서 올려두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것도 참고하셔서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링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래 하단에 걸어놨기 때문에 어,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딩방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실 때 재테크답게 하실 수 있도록 이끌어드리는 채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주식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